정치가 잘 안 풀리면, 국회가 경색되면, 예산안이 통과가 안 되면 상당수의 책임은 국민들 입장에서는 현 정부의 책임으로 돌릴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러면서 점점 힘을 잃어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추미애 대표의 그 사과 발언, 땡깡 골목대장 이 사과 발언 전인지 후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김동철 국민의당 원내대표가 한 워딩을 보면 참 재밌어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는데, 김명수 후보자는 동성애에 대한 입장을 명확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사실은 청문회 때도 그 비슷한 질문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거든. 법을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이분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가가 이런 거거든. 난 동성애 자체는 내가 동성애자가 아니니까 찬성 반대로 표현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도 대선 즈음에서 왜 동성애 관련된 문제를 잘못 이야기하셨다가 비판받고 그랬었잖아요.
예. 예.
근데 어떤 부분이냐면은 소수자의 인권이라는 부분에서 나는 동성애를 하는 거는 개인적으로 찬성 반대가 아니라 나는 하지 않지만, 좋아하지 않지만 현실로 존재하는 소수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법이라는 건 그런 거잖아요.
예.
세상에 존재하는 이성애자들만이 이루어진 세상이 아니고 소수라고 할지라도 동성애자가 엄연히 존재하는데 그들에 대한 법에 있어서의 보호 이런 것도 연구를 해야 된다는 것이 굉장히 합리적인 생각이에요.
예, 법의 용도가 존재하는 것, 존재하는 사람들을 포용하기 위해서 작동하는 거지, 그 사람들을 제- 배제하기 위해서 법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당연한 거죠. 그 법을 집행하는 그 기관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 이게 다수가 아니고 소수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어떤 권한이나 본질적인 존재 가치는 일단 제외하고 다수만 일단 들여다보자라고 생각하는 거는 논리적 오류거든요.
음.
법을 공부한 사람들한테는.
그러니까 이 김동철 씨가 깝깝한 게 민주진보 세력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때 최소한 소수자들에 대한 마인드는 저는 있었다고 보거든요, 지금까지.
음.
근데 최근에 이 사태를 보면서 하는 이야기들 이런 걸 보면은 그런 게 전혀 없어. 자유한국당과 뭐가 달라요? 이걸로 공격하는 게?
완전히 이거는 그 저쪽 적폐 세력들이 피는 논리에 완전히 편승한 거고요. 음. 대법원장 후보자에 대해서 사상 검증을 한다? 이게 굉장히 위험합니다. 법관은요, 법조문 해석으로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법을 만드는 사람도 아닙니다. 법을 만드는 사람들은 국회의원이에요. 지들이 법을 잘 만들어 놓으면은요, 법관이 그거에 따라서 판결을 내립니다. 판단을 하고. 법관의 사상 검증을 한다는 거는요, 이건 박근혜가 국정원을 시켜서 법관들, 판사들 면접받던 거하고 똑같은 행동들이에요. 이러면 안 됩니다.
음.
그리고 이 동성애 관계된 것에 지금 자꾸 편승을 하는데 이게 지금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 게 군대 내 동, 군대 내에서 동성애자에 대한 처벌에 관계된 게 한번 이슈화가 됐었잖아요.
예, 예.
이게 동성애를 조장한다는 그런 이슈가 아니었거든요. 동성애자가 이성애자에 비해서 과도한 처벌을 받는다. 이건 형평의 문제에 어긋난다라는 이야기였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상을 들이댄, 사상 검증을 들이댄다는 거는 이 국민의당이 엇나가도 한참 엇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질 정치인들이 제일 잘하는 거 있잖아요.
본질은 본질이나 그 실질적인 핵심적 내용은 다 버려두고 단어 하나만 딱 꺼내서 찬성하, 찬성하냐 반대하냐 해서 갈라치기 하는 거죠.
언어 유희를. 음. 그렇죠.
그래서 정말 극렬하게 움직이는 어, 기독교 세력 같은 걸 등에 업고 곤란하게 만드는 거죠. 전체 상황들을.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상황 자체가 진행되지 않는다면 그걸로 자기들의 목적은 달, 달성한 거니까.
이 정도 되면은 국민의당이 아무리 원내대표네 뭐네 해도요.
예.
그들이 지금까지 민주세력으로 이렇게 커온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이런, 이런 질문, 이런 워딩으로 대법원장 후보자, 아니 병역 무슨 뭐 재산, 부동산, 위장전입 한 건도 안 나오는 사실상 공직자로서는 완벽에 가까운 사람.
예.
이 사람을 터울 게 없으니까 사실 이것도 김이수 비판도 그런 지점이었잖아.
예.
동성애 문제라든지 여러, 여러 소수자 문제라든지 그, 그런 걸 빌미 삼아가지고 공격하는 자체가 지금까지 정치 생활이 다 쓰레기였음을 스스로 증명하는 겁니다.
예.
우리가 동성애 하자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현실로 존재하니까 그 사람들에 대한 보호도 해야 된다는 것이 기본 골자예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계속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해대고 있어. 물론 이건 명분 쌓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김명수 후보자가 부결됐다거나 할 때 이러이러한 문제로 뭐 우리 당 의원들이 뭐 다수는 거기에 반대하지 않았겠냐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만들려고 하는 흠결을 계속 들이대면서 김명수 동성애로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이나 문재인 정부와의 딜용으로 쓰는 거죠.
예.
근데 너무 치졸하고 더러워요. 이 사람들 하는 거 보면은.
아, 입장을 표명하라고 하는데 뭐라고 해야지 그러면은 김동철 의원 마음에 드는 거예요?
어.
나는 동성애가 싫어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사청문회 할 때 김명수 후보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동성애 동성혼 문제에 대해 개인적으로 특별히 공부하거나 생각한 바가 없다. 이 비슷한 질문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답을 한 거예요.
예, 예,
여기잖아. 개인적으로 특별히 공부하거나 생각한 바가 없다. 사실 이분도 별로 관심이 없어. 이분이 관심이 있었던 분야는 소수자들에 대한 인권에 관한 문제. 그걸 법으로 어떻게 담을 것인가란 말이에요.
예, 예.
이거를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을 진보적 뭐 판사들 모임 이렇게 해가지고 또 낙인 찍잖아요.
예, 그 소수자가 동성애로 국한된 게 아니잖아요.
어. 음.
뭐 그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나 국적 문제나 외국인 노동자 문제나 이 우리 사회 안에서 어떤 여러 가지 문제로 소수로 취급받는 분들에 대해서 그 가장 큰 이름을 붙인 게 이제 소수자라고 이제 하는 건데 그, 소- 그 많은 소수자 중에서도 굳이 동성애만 딱 찍어서 입장을 표명하라는 건 그러면 <laughs> 도대체 그러면 뭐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저는 앞으로 조심해서 살겠습니다 하면 뭐 마음에 드는 걸까요?
그러니까 김명수 후보자 쪽으로 보면 이거는 김동철의 떡밥이죠.
예.
예를 들어서 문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그 그것도 사실은 홍준표의 미끼에 걸려든 느낌이 좀 있었잖아요.
아, 예, 대선 후보 토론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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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찬성입니까 반대입니까 뭐 이런 식으로 물어서 아, 어, 어, 어.
그건 군내 동, 군, 군, 그 병역 내 동성애에 대해서.
그러니까 반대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사실은 당연한 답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처리할 문제가 아니어서 좀 더 노련하게 빠져나갔으면 좋았겠다 했던 게 바로 그런 논란이었잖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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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떡밥을 던져서 만약 입장 표명을 하면 동성애에 반대입니다. 대법원장이나 대통령이나 그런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반대하는 순간 혐오로 될 수 있는 사회적인 시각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반대란 말을 함부로 못하게 하는, 아주 개인적으로는 나는 개인적으로 동성애 성향이 아니기 때문에 그분들에 대해서 동성애 하는 것 자체를 내가 하고 싶지는 않으나 그분들에 대한 인권에 대해서만큼은 보호하는 게 맞다 이렇게 깔끔히 정리해주면 되는 거예요.
예. 음.
아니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저, 제가 뭘 좋아하는지랑은 상관없이 지금 동성애를 가지고 물고 늘어지는 거는 이 사람이 동성애에 찬반하고는 관계가 없는 거죠.
예. 음.
그냥 이걸 던져서 저 사람한테 흠집내기이기 때문에 찬성과 반대랑은 상관없지 않나요?
음. 그래서 마차님은 찬성하시는 겁니까? 반대하는 겁니까?
어, 저는 찬성합니다.
이 자리는 공직자가 아니거든. <laughs>
저에게 돌을 던지십시오. <laughs>
지금 손에 돌이 없어가지고.
예. 잠깐만요. 돌 좀 주워 올게요. <laughs> 어.
뼈 없는 닭발 되는 거예요?
어, 저 쏴버려야지.
<laughs>
자, 어찌됐건 간에 이런 식으로 이제 도발이랄까 이런 걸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자유한국당은 장외로 나가가지고 문재인 대통령 탄핵까지 <laughs> 나오고 있고, 사실은 그런 거예요.
예. 아이 진짜.
내부적으로 자기들끼리 만나면 정치인들은 그냥 웃고 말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그 모든 정치 행위는 국민들 보라고 하는 거잖아요.
예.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는 지금 대구 경북의 민심을 달래기 위해서 센 바람 들고 나왔다는 게 문재인 대통령은 김정은의 기쁨조. 요건 이제 더불어민주당에서 고소고발한다는 바로 이런 문제.
음.
그러니까 고소는 아니겠죠.
예.
그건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고발한다는 이런 문제도 있고, 정치하는 사람들 말고 지지자들한테 현장에 갔더니 홍준표 물러나라는 피켓이 너무 많이 있고 소리가 막 고함고함 치는 거예요.
예.
현장 분위기 홍준표도 매몰돼가지고 쫄아가지고 발언들이 좀 세지는데 네.
쫄아가지고. 예.
당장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니 김문수만 해도 대구시장 출마가 유력하다고 하네요.
예.
그 양반도 특이하죠. 경기도지사 <laughs> 하다가 하다 하다 안 돼서 정치적인 정치적 백수로 지내기 좀 힘드니까 선거도 많이 남았고 대구시장 나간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말이 기품조라는 표현까지 쓰고 써가고 있으면서, 근데 실제로 김이수 후보자에 대한 그 부결이 딱 되잖아요.
예. 음.
그러면 숨죽이고 있던, 일제히 숨죽이고 있던 그 세력들이 전부 다 희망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단순히 우리가 보기에는 권한대행 체제로 가면 되지. 그게 문제가 아니라 기세를 올렸으니까 조용히 입 다물고 있던 사람들이 다시 살아나는 계기가 되는 그 단초로 작용하는 게 김이수 부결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장 국회에서 우리가 이겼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이제 공작을 하냐면 일단 국민의당과 더불어민주당을 더 이간질하겠죠. 그래야 그쪽에 어떤 당심들이 무슨 표결 같은 거 할 때 점점점 적폐 세력 쪽으로 더 손을 드는 결과를 줄 것이고, 그러면서 연일 언론들은 뭐 정치력의 부재네 그러면서 표결이 어쨌네 계속해서 막 혼란스러운 거를 이야기를 하면 대부분의 정치 국민들 중에 아주 열혈 매니아나 지지자들이 아닌 이상 정치인들 꼴도 보기 싫다고 하는 정치 혐오로 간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서 어떤 세력의 균형이 맞아지는 거 있잖아요. 그런 점에서 지금이 진짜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위기는 위기예요. 그러니까 김이수 인준 부결이라고 하는 것이 주는 상징성, 만약에 김명수까지 그냥 부결 형태로 가버리잖아요.
음.
그 국민이 일어서는 건 두 번째 문제고, 그들은 그들 입장에서 농담이 아니고 진짜로요. 문재인 탄핵시킬 수 있다고 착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내가 제가 김민석, 김현 두 분 방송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살짝 했는데 그들 입장에서는 부당하다고 느끼는 겁니다. 박근혜 탄핵이.
박근혜 탄핵이 부당하다고 느낄 수는 있, 있다고 봐요.
예. 그런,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을 탄핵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아 그러니까 그게 이런 거라고. 심리적으로 보면 탄핵이 부당하다고 느끼고 그것을 막 선동해가지고 대통령이 된 사람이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사실은 좀 다르지만 그런 상태에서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을 이렇게 한다라든지 이런 식의 이제 꼬투리 잡을 수 있는 걸 다 잡고 나면 그것이 탄핵 사유라고 생각해요.
음. 예, 예.
정치인들이 그렇다는 게 아니에요.
음, 음.
홍준표나 김문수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열혈 지지자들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 음.
우리도 그랬잖아요. 솔직히 박근혜 부정선거로 당선됐으니까 탄핵시켜야 된다고 해서 이명박 때부터 계속해서 에스엔에스 같은 거 보면 임기 하루가 남아도 탄핵, 박근혜 탄핵 추진위원회 같은 것도 있었어요.
음. 음.
그 믿는 사람들의 힘이 파워랄까 이 목소리가 세지면 정치권에서는 어떤 일을 벌일지 모르는 거예요.
음, 제가 트위터에서 그런 거 본 적이 있어요.
음.
그 깡통 태블릿 세대, 세대로 박근혜를 구속시키고 대통령이 된 문재인.
음.
그 조선에서 나온 거죠.
음, 탄핵해야 된다. 이런 그 짧은 트윗을 본 적이 있는데 이게 무슨, 뭔 개소리인가 그랬는데 <laughs> 정말 신념으로 믿는 분들이 계시나 보네요. 그런 걸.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자꾸 에스엔에스에 아직도 선동하고 있고 그러면서 실제로 문재인 탄핵이 돼야 된다고 느끼는 건데 그 세가 뭐 엄청나게 강하다 이런 생각은 없거든요.
음. 예, 예.
일부인데 그 일부가 과대표되는 목소리라는 게 있어요. 그 이야기 좀 드리고 싶은 게 사실 이쪽도 약간 좀 그런 없다고 말할 수는 없는데 좋은 것을 지키려고 하는 목소리가 과대표되는 거는 저는 일종의 행동력 차원이라고 보거든요.
음.
근데 그런 목소리들이 자유한국당이나 이런 부류들한테 과대표, 대표성이 너무나 과하게 되면 정치인들이 착각하는 수가 있고요.
음.
실제로 이재만만 해도 지금 자유한국당의 최고위원이에요. 그 유승민 그 자리에 있던 동구청장 했던 사람.
예. 예, 예, 예.
그런 사람들이 실제로 탄핵이라는 얘기가 나왔잖아요.
음.
그러면 이재만은 자기 지지자, 지지자들한테 나름대로 영웅 되는 겁니다.
음.
그쪽 바운더리 안에서 아 이재만이 정말로 탄핵을 이야기했으니까 영웅이 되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이 에스엔에스나 이런 쪽에서 국민적 지들 국민적 지지를 막 받게 되면 다른 사람들의 영향을 끼쳐요. 그러면서 모든 행위를 좋게 바라보는 관점이 아니라 트집잡기 관점으로 바라봐. 그래서 이게 그들한테는 목록이 되는 거예요. 탄핵을 시켜야 될 목록. 뭐 하다못해 동성애를 옹호하는 대법원장을 추천했으니까 탄핵 사유.
음.
북한이 핵실험을 하고 있는데 대화 얘기 꺼냈으니까 탄핵 사유. 계속해서 하다 보면 이게 일 년, 이 년쯤 지나서 뭔가 좀 이것들이 리스트로 모아지면 진짜로 탄핵을 시도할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그 작년에 첫, 촛불 정국 때 이 보통 이게 그 조선일보나 그 조중동이나 그 종편에서 기계적인 균형을 맞춘다는 핑계로 촛불 집회 인원과 태극기 집회 인원이 다르지만 다루는 비중을 똑같이 방송에서 다루는 비중을 똑같이 하면
음.
네.
그 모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촛불 집회 인원 그 세력과 태극기 세력이 거의 동등한 것처럼 비춰지잖아요.
네.
근데 지금 방금 말씀은 그게 완전 뒤집혀가지고 작은 쪽에 있는 세력이 자기들이 정말 실제로 여론을 이끌어가고 있다고 착각하면 좀 극단적인 행동으로 나설 수, 나설 가능성도 있겠네요.
음. 음. 그게 이런 측면이 있거든요. 정권을 뺏긴 자들 입장에서는 박탈감 이건 두 번째예요. 앞으로 임기가 오 년 가까이 남았다는 것이 굉장히 힘들게 하는 지점이에요. 그러니까 정신승리하면서 오 년 동안 우리는 문재인 탄핵만 시킬 거야라고 생각하는 부류들이 있는 거고요.
우리는 십 년이었는데.
그러니까 근데 그러면서 계속해서 어깃장 정치로만 가게 되는 그 근본 원인이 뭐 추미애 대표 무슨 발언도 문제가 되는 것처럼 한 당의 최고위원인 사람이 대통령 탄핵을 거론했어요.
음.
그러면 그게 이제 정치적 신호가 돼서 극명하게 대립하는 구도로만 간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예를 들어서 합리적인 원내대표가 하나 있다고 칩시다.
네.
지금 정우택 이야기는 아니고 어떤 그 선거를 통해 가지고 또 뽑히면 그런 사람이 실제 지금 현, 현재 여당과 어떤 좋은 용도의 어떤 그 합의를 보거나 그러면 내부적으로는 계속 비판이 나오는 거예요.
예.
사쿠라라고. 자유한국당 내에서 선명하게 지들끼리 관점에서 보면 선명하게 나를 세우지 않으면 다 사쿠라 정치인으로 매도를 해버리는 거예요.
음.
원리는 이쪽도 비슷해요. 그런 관점으로 우리가 한번 재개볼 필요가 있다 이런 것이고, 어쨌건 저는 이번 주가 엄청난 고비가 될 거라고 봅니다. 우리가 김명수 후보자가 부결돼서 촛불되는 건 두 번째 문제죠. 정치적으로 굉장히 위험해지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기세를 한껏 올리면 그게 그 신비님이 말씀하셨던 게 상당히 맞는 말인데 구월 시월 정기국회 지금 현재 여당은 엄청 조심하고 있다고 김현 대변인도 얘기했잖아요. 김명수 건뿐만 아니라 예산안 문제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숨죽이고 그냥 가요.
네.
양보할 건 양보하는 형태로 가요. 어쩔 수 없잖아요. 줘야 되니까. 통과는 시켜줘야 되니까. 그러다가 당장 내년 되면 바로 지방선거 정국으로 돌입하죠. 그러면 이제 흔히 말하면 개혁 작업들이 흐지부지 되는 형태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쩌면 문재인 정부에 있어서의 지금까지는 국민들 지지를 왔으니까 국회에 통과를 해야 되는 인준이 돼야 되는 헌법재판소장하고 대법원장의 여기서는 실제로 그 적폐 세력들이 국회를 쥐고 있는 한 여기서 흔들리는 어떤 개혁의 첫 번째 걸림돌, 그 돌부리에 잘못하면 넘어질 수도 있는 아주 중대한 사안이 지금 눈앞에 딱 펼쳐진 거죠. 이번 주가 굉장히 고비이다 이렇게 저는 보는 거예요. 여기잖아. 개인적으로 특별히 공부하거나 생각한 바가 없다. 사실 이분도 별로 관심이 없어. 이분이 관심이 있었던 분야는 소수자들이나 인권에 관한 문제. 그걸 법으로 어떻게 담을 것인가란 말이에요.
예. 예.
이거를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을 진보적 뭐 판사들 모임 이렇게 해가지고 또 낙인 찍잖아요.
예, 그 소수자가 동성애로 국한된 게 아니잖아요.
어. 음.
뭐 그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나 국적 문제나 외국인 노동자 문제나 이 우리 사회 안에서 여러 가지 문제로 소수로 취급받는 분들에 대해서 그 가장 큰 이름을 붙인 게 이제 소수자라고 이제 하는 건데 그, 소- 그 많은 소수자 중에서도 굳이 동성애만 딱 찍어서 입장을 표명하라는 건 그러면 <laughs> 도대체 그러면 뭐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저는 앞으로 조심해서 살겠습니다 하면 뭐 마음에 드는 걸까요?
그러니까 김명수 후보자 쪽으로 보면 이거는 김동철의 떡밥이죠.
예.
예를 들어서 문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그 그것도 사실은 홍준표의 미끼에 걸려든 느낌이 좀 있었잖아요.
아, 예, 대선 후보 토론 때. 예.
찬성입니까 반대입니까 뭐 이런 식으로 물어서 아, 어, 어, 어.
예, 예, 예. 예. 그건 군내 동, 군, 군, 그 병역 내 동성애에 대해서.
그러니까 반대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사실은 당연한 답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처리할 문제가 아니어서 좀 더 노련하게 빠져나갔으면 좋았겠다 했던 게 바로 그런 논란이었잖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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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떡밥을 던져서 만약 입장 표명을 하면 동성애에 반대입니다. 대법원장이나 대통령이나 그런 자리에 있는 사람 대법원장 후보자 아니 병역 무슨 뭐 재산 부동산 위장전입 한 건도 안 나오는 사실상 공직자로서는 완벽에 가까운 사람, 이 사람을 털 게 없으니까 사실 이것도 김이수 비판도 그런 지점이었잖아.
예. 예.
동성애 문제라든지 여러, 여러 소수자 문제라든지 그, 그런 걸 빌미 삼아가지고 공격하는 자체가 지금까지 정치 생활이 다 쓰레기였음을 스스로 증명하는 겁니다.
예.
우리가 동성애 하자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현실로 존재하니까 그 사람들에 대한 보호도 해야 된다는 것이 기본 골자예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계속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해대고 있어. 물론 이건 명분 쌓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김명수 후보자가 부결됐다거나 할 때 이러이러한 문제로 뭐 우리 당 의원들이 뭐 다수는 거기에 반대하지 않았겠냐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만들려고 하는 흠결을 계속 들이대면서 김명수 동성애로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이나 문재인 정부와의 딜용으로 쓰는 거죠.
예.
근데 너무 치졸하고 더러워요. 이 사람들 하는 거 보면은.
아, 입장을 표명하라고 하는데 뭐라고 해야지 그러면은 김동철 의원 마음에 드는 거예요?
어.
나는 동성애가 싫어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사청문회 할 때 김명수 후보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동성애 동성혼 문제에 대해 개인적으로 특별히 공부하거나 생각한 바가 없다. 이 비슷한 질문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답을 한 거예요.
예, 예,
안 됩니다.
음.
그리고 이 동성애 관계된 것에 지금 자꾸 편승을 하는데 이게 지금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 게 군대 내 동, 군대 내에서 동성애자에 대한 처벌에 관계된 게 한번 이슈화가 됐었잖아요.
예, 예.
이게 동성애를 조장한다는 그런 이슈가 아니었거든요. 동성애자가 이성애자에 비해서 과도한 처벌을 받는다. 이건 형평의 문제에 어긋난다라는 이야기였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상을 들이댄, 사상 검증을 들이댄다는 거는 이 국민의당이 엇나가도 한참 엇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질 정치인들이 제일 잘하는 거 있잖아요. 본질은 본질이나 그 실질적인 핵심적 내용은 다 버려두고 단어 하나만 딱 꺼내서 찬성하, 찬성하냐 반대하냐 해서 갈라치기 하는 거죠.
언어 유희를. 음. 그렇죠.
그래서 정말 극렬하게 움직이는 어, 기독교 세력 같은 걸 등에 업고 곤란하게 만드는 거죠. 전체 상황들을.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상황 자체가 진행되지 않는다면 그걸로 자기들의 목적은 달, 달성한 거니까.
이 정도 되면은 국민의당이 아무리 원내대표네 뭐네 해도요.
예.
그들이 지금까지 민주세력으로 이렇게 커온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이런, 이런 질문, 이런 워딩으로 음,
존재하는 거, 존재하는 사람들을 포용하기 위해서 작동하는 거지 그 사람들을 제, 배제하기 위해서 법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당연한 거죠. 그 법을 집행하는 그 기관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 이게 다수가 아니고 소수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어떤 권한이나 본질적인 존재 가치는 일단 제외하고 다수만 일단 들여다보자라고 생각하는 거는 논리적 오류거든요.
음.
법을 공부한 사람들한테는.
그러니까 이 김동철 씨가 깝깝한 게 민주진보 세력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때 최소한 소수자들에 대한 마인드는 저는 있었다고 보거든요, 지금까지.
음.
근데 최근에 이 사태를 보면서 하는 이야기들이 이런 걸 보면은 그런 게 전혀 없어. 자유한국당하고 뭐가 달라요? 이걸로 공격하는 게?
완전히 이거는 그 저쪽 적폐 세력들이 피는 논리에 완전히 편승한 거고요. 음. 대법원장 후보자에 대해서 사상 검증을 한다? 이게 굉장히 위험합니다. 법관은요, 법조문 해석으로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법을 만드는 사람도 아닙니다. 법을 만드는 사람들은 국회의원이에요. 지들이 법을 잘 만들어 놓으면은요, 법관이 그거에 따라서 판결을 내립니다. 판단을 하고. 법관의 사상 검증을 한다는 거는요, 이건 박근혜가 국정원을 시켜서 법관들, 판사들 면접 받은 거하고 똑같은 행동들이에요. 이러면 안
정치가 잘 안 풀리면, 국회가 경색되면, 예산안이 통과가 안 되면 상당수의 책임은 국민들 입장에서는 현 정부의 책임으로 돌릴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러면서 점점 힘을 잃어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추미애 대표의 그 사과 발언, 땡깡 골목대장 이 사과 발언 전인지 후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김동철 국민의당 원내대표가 한 워딩을 보면 참 재밌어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는데 김명수 후보자는 동성애에 대한 입장을 명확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사실은 청문회 때도 그 비슷한 질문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거든. 법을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이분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가가 이런 거거든. 난 동성애 자체는 내가 동성애자가 아니니까 찬성 반대로 표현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도 대선 즈음에서 왜 동성애 관련된 문제를 잘못 이야기하셨다가 비판받고 그랬었잖아요.
예. 예.
근데 어떤 부분이냐면은 소수자의 인권이라는 부분에서 나는 동성애를 하는 거는 개인적으로 찬성 반대가 아니라 나는 하지 않지만, 좋아하지 않지만 현실로 존재하는 소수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법이라는 건 그런 거잖아요.
예.
세상에 존재하는 이성애자들만이 이루어진 세상이 아니고 소수라고 할지라도 동성애자가 엄연히 존재하는데 그들에 대한 법에 있어서의 보호 이런 것도 연구를 해야 된다는 것이 굉장히 합리적인 생각이에요.
예, 법의 용도가